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55장, 이사야서 55장 6절에서 13절까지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만나야 산다.
하나님을 만나야 산다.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멘.
혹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것 같아도 하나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은 해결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안 된 것.
안 된 거예요. 하나님을 안 만나고도 인생의 문제가 해결같이 된 것 같이 느끼는 것은 육신의 삶의 문제가 해결된 것이지 영혼의 문제는 해결된 게 아니에요.
아멘.
근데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이 착각시키는 자가 있는데 그게 마귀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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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의 모든 문제가 어디서 출발했나요? 하나님을 떠난 데서 출발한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아멘.
다른 길이 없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아멘.
하나님을 만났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말하냐면 은혜 받았다.
아멘.
은혜 받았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 구원받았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는데 구원이다? 그건 아니에요.
아멘.
그건 아니에요. 아멘.
아멘.
그 구원받았다, 하나님을 만났다, 구원을 누리고 있다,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다.
아멘.
그 얘기예요. 아멘.
아멘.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성령 충만 받았다.
아멘.
아멘. 성령 충만 받았다. 하나님을 만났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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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하나님을 만나기가 힘들다, 쉽다? 근데 내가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데 하나님이 안 만나주신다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만나야 사는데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지 않는다, 만나주기를 원치 않는다, 그럼 만날 길이 없어요.
전능자가 만약에 숨바꼭질을 한다면 우리가 찾을 수 있나요? 찾을 수 없어요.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기 싫어서 저 우주 끝에 가서 계시고 우리 보고 거기 와. 그러면 내가 만나줄게. 그런 다음 만날 가능성이 있나요? 예, 우주 끝이 얼마나 먼지 아시죠? 얼마나 멀어요? 김혜영 집사님, 우주 끝이 얼마나 멀어요? 과학자들이 발견한 것만으로, 예, 예를 들어서 우주 끝을 가려면 현재 과학자들이 발견한 것이 예, 300억 광년이 걸린다 그래요. 300억 광년이 걸린다. 300억 광년이면 얼마인지 알죠? 빛의 속도로 300억 년을 달려야 되는 거예요. 빛의 속도로 얼마를 달려? 예. 그럼 빛의 속도가 얼마냐? 빛의 속도가 1초에 똑딱 할 때 빛의 속도가 지구에 7바퀴 반을 돌아. 놀라지도 않아요. 7바퀴 반을 돌으면 지구가 몇 킬로냐? 지구 둘레가 4만 킬로예요. 그러면 4, 7이 28, 약 30만 킬로로 가는 거예요. 30만. 1초에 몇 킬로?
30만.
지금 예, 최고 1초 최고 빨리 달리는 예, 비행기가 그걸 마하라고 그래요. 마하. 그래서 이제 제트 그 전투기가 마하 뭐 1.5, 우리나라가 개발한 전투기가 이제 마하를 넘었죠. 마하 1.5인가 아마 그런 것 같은데, 뭐 마하 3.0 모르겠어요. 그건 없는 건 없는 줄 알아요. 그러면 1초에 3.0이면 얼마냐면 초다 초에 1초에 날아가는 속도를 마하라고 그래. 그러면 1초에 소리가 몇 킬로를 가냐면 350m를 가. 1초에 소리가 350m. 그러면 마하 3.0이면 얼마를 달리는 거예요? 1초에 1초에 1050m를 가는 거야. 그러니까 1초에 1km를 달리는 것을 마하 3.0이라고 그래. 그게 지금 현존하는 제트기 비행기 중에 가장 빠른 게 그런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타고 다니는 제트기 여객기는 항공기는 몇 킬로 달리냐? 빨리 달릴 때 1100km까지 달려. 시속 1시간에 1100km.
1시간에 1100km. 그러면 여러분들, 예, 빛의 속도로 300억 광년을 간다? 여러분 천대를 지나도 못 만나 하나님. 근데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원해요.
아멘.
그래서 만날 수 있는 모든 문을 다 열어놓으셨어. 그리고 만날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 주셨어.
아멘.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사시려고 사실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어.
아멘.
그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그분을 예수 이렇게 말해요.
아멘.
그리고 그분을 임마누엘이다. 그래서 임마누엘이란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님 우리를 만나시고 싶고 그리고 만나기 원해서 우리 가운데 지금 와서 계신 거예요? 안 계신 거예요? 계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을 하나님이 알려줬어요? 안 알려줬어요? 알려줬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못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문제는요, 하나님 만나면 다 해결돼요.
아멘.
따라합시다. 고난도 감당할 수 있고 부도 감당할 수 있고.
고난도 감당할 수 있고.
아멘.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안에서 인생이 망가지는데 언제 망가지느냐? 형통할 때 망가져요. 그래서 사람이 형통할 때 다 타락하지 고난의 때는 타락하지 않아요. 이해하십니까?
아멘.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도 자기 인생에 재앙이나 고난이 오면요, 거룩해지려고 막 몸부림을 쳐요. 이해하십니까?
아멘.
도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산속으로 도를 닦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자기 머리로는 해결 안 되는 문제 때문에 사실은 도를 닦으러 들어가는 거예요. 신을 찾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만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러 어디로 갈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만난 사람은요, 한번 하나님 만난 사람들의 삶을 보세요. 여러분, 요셉이 하나님의 사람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요셉이 하나님 사람 맞는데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않아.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않아. 그런데 그 요셉이 애굽의 지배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도 타락하지 않아. 그래도 타락하지 않아. 야, 그 하나님이 요셉에게 그 엄청난 부와 권력과 권세와 명예를 줬는데도 한치도 흔들림이 없는 거야. 뭐 있어요? 안 뭐 있어요?
예, 제가 전에도 얘기했죠. 저 노원지구에, 유성구 노원지구에 부흥성회를 갔어요. 갔는데 그 부흥성회 맨 앞줄에 안수 집사님 세 분이 계시더라고요. 세 분이 계신데 그분들이 거의 다 KT의 중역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월급이 많을까 안 많을까? 많지요. 근데 그분들에게 물어봤어요. 지금 월급이 많은데 그 정도니까 지금 아내하고 행복하게 살지, 만약에 한 달에 돈을 1억씩 번다 그러면 지금 아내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래도 KT 중직이니까 머리가 돌아가잖아. 그 얘기를 듣고 가만히 생각해 보더니 자신 없대. 여러분, 한 달에 돈을 1억을 벌면 그 돈 때문에 달라붙는 사람들이 많아 안 많아? 많습니다. 그 돈 뜯어먹으려고 달라는 사람이 많아. 그러면 돈을 한 달에 1억씩 벌으면 1억 써야 돼, 안 써야 돼? 써야 돼, 안 써야 돼? 쓰려고 그러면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이해하십니까? 그 돈 쓰려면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타락하지 않으면 쓸 수가 없어요. 정상적으로 여러분들 라면 먹고 밥 먹고 김치 먹고 정상적인 먹는 것 정상적으로 입고 살면 1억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씁니다. 쓸 수가 없어요. 쓸 수 없다니까. 1억 쓰려면요, 예, 밥 좋은 데 가서 먹어야 돼요. 이해하십니까? 골프 쳐야 돼요. 여러분들 1억 쓰려면요, 그 쉬운 게 아니에요. 돈 1억 쓰는 게. 예, 쉬울 것 같으죠? 그 쉽지 않아. 타락하지 않고는 안 돼. 맞아, 맞아. 그러니까 돈 없는 남편 만나고 감사하세요. 그래도 아멘 안 해. 그래도 좋으니까 돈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 얘기요? 예, 다니엘이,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요셉도 신앙생활 하는 게 안 좋았어? 좋았어? 안 좋았어. 그런데 요셉도 안 좋았지만 실제 더 안 좋은 사람이 포로기 신앙생활 한 사람들이에요. 다니엘 같은 사람들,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요, 정말로 신앙생활 하는 게 불가능한 상황 속에 살아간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꺾을 자가 없잖아요.
아멘.
아멘입니까? 그걸 꺾을 자가 없는 거예요.
아멘.
아니, 포로가 당대의 포로로 잡혀가서 당대에 그 나라를 접수하고 그 나라의 지배권자가 된다는 게 쉬운 일입니까?
불가능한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아멘.
아멘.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게 없어요. 아멘입니까?
아멘.
예, 그 인생은 하나님 만나는 길 외에 다른 길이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을 만나는 길 외에 다른 길을 찾는다 그러면, 예, 그거는 마귀한테 미혹될 수밖에 없는, 예, 어리석은 삶입니다.
아멘.
마귀에게 미혹돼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마귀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뭘 해줄 수 있어요? 현세의 문제, 육신의 문제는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영혼의 문제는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마귀가요, 다 해요. 다 한다고. 마귀가 다 하는데 두 가지를 못해요. 마귀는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마귀한테 미혹되는 것, 적그리스도에게 미혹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죽은 자를 막 살려내는 거예요. 죽었던 사람이 막 살아나는 거예요. 그거 볼 때 여러분들 따라갈까요? 안 따라갈까요? 따라가요? 안 따라가요? 여러분, 이단에 미혹된 사람들이 그들이 다 능력을 행하기 때문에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최대 미혹자가 누구예요? 여러분들 박태선이, 문선명이, 이런 사람들이. 박태선은요, 한국 교회가, 한국 강토가 거의 전도관이다시피 할 정도로 미혹했어요. 근데 능력이 나타났어요. 여러분들 발 닦을 물 먹으면 병이 낫는다. 여러분 마시겠어요? 안 마시겠어요? 그런데 아니, 감기 걸렸는데 감기 날라고 먹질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죽을 병이 걸렸어요. 그런데 박태선이 발 닦은 물을 먹으니까 나았다 안 나았다? 그럼 먹을래요 안 먹을래요? 여러분, 그거보다 더한 것도 먹어. 나는 옛날에 어렸을 때 병 걸려서 죽게 생겼는데 누가 똥물을 먹으면 난다고 똥물 먹더라고. 진짜 봤다니까요. 사람이 죽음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예, 죽음의 병을 안 걸려봐서 그렇지 진짜 인생 끝난다, 죽는다, 살 길이 있다, 똥보다 더한 것도 먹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멘.
근데 마귀가 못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회개를 못 시키는 거예요. 마귀는 회개를 못 시켜요. 두 번째로는 마귀는 영원한 생명을 주지 않아요. 이 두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마귀한테 미혹되지 않는 것이 능력이 나타나고 이적이 나타나고 무슨 기적이 나타날 때 거기에 회개 후에 일어나는가 그걸 보라는 거예요. 회개 없이 일어나는 모든 사건은 마귀의 역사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회개하지 않은 자에게 역사하지 않아.
아멘.
절대로 역사하지 않아.
아멘.
나는 전도사 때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주신 거야.
아멘.
아마 하나님 그 지혜를 주시지 않았다면 나도 베리아에 빠졌을 거예요. 사람 죽으니 영혼이 귀신 된다는 그 논리에 빠졌을 거라고. 근데 그 역사가 일어나는, 근데 그게 마귀의 속임수예요. 근데 회개하지 않고 표적이 나타나는 것처럼 역사하더라고. 다 속아 넘어가는 거야. 아니에요. 회개 없이 일어나는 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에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죽어도 하나님을 만나야 돼, 안 만나야 돼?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해야 돼, 안 해야 돼? 여러분들 하나님을 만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아니하면서 천국 간다. 맞아, 틀려? 틀려. 우리는 천국 가려면 하나님 만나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있다, 없다? 다른 길이 없어.
아멘.
다른 길이 없어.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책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부터 지금까지 하시는 얘기가 뭐예요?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아멘.
돌아와, 돌아와, 집을 나간 자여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자는 다 탕자요. 교회 안에 있든 교회 밖에 있든. 아멘. 예, 따라합시다. 교회 밖에 있는 건
교회 밖에 있는
집 나간 탕자.
집 나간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있는 건 집 안에 탕자. 아멘.
아멘.
집 나간 탕자는 희망이 있어요. 돌아오면 되니까. 근데 집 안에 탕자는 희망이 없어요. 왜? 돌아왔다고 생각하니까, 자기가 교회 안에 있으니까 자기가 하나님 믿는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 믿으라 그러면 내가 지금 교회 안에 있잖아요. 하나님 믿어, 하나님 만나야 돼 그러면 나 날마다 예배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돼. 나 기도하고 있는데 매일매일 나 아무 문제 없이 평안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일상에서 무탈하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너무 많아요. 예, 이와 똑같은 거예요. 뭐와 똑같냐면, 예, 침례 요한이 회개하라 이 독사 이 새끼들아 그랬을 때 그들이 뭐라고 그러죠? 쟤 좀 봐, 미쳤나 봐. 쟤 이단이야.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무슨 회개해 천국 가는데 아브라함의 자손 다 천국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그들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교만 떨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 오늘 여러분들 열심히 되는 사람에게 하나님 만나야 돼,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나 하나님께 돌아왔는데. 아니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
아멘.
하나님을 만나야 돼. 그리고 그 하나님과 함께 해야 돼요.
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입이 어디 걸려야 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에 걸려야 돼. 입이 귀에 걸려야 돼. 상황과 전혀 관계없이, 상황과 관계없어. 현실과 관계없어. 그게 성경의 사람들이요. 그게 하나님 만난 사람들이요. 아멘입니까? 여러분들, 바울 사도가 하나님과 함께 살았어. 그지? 근데 그가 입이 어디 걸렸어? 귀에 걸려요. 아마 바울을 따라가 보면 입이 귀에 걸려서 항상 기뻐서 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감옥에 들어가서도 뭐라고 그래요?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는 기뻐하라. 여러분들, 예, 빌립보 감옥에 들어가서도 어떻게 밤중에 한밤중에 자다가 일어나서 여러분들 기도하고 찬송하니까 감옥에 다 들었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매를 40에 하나 감하는 매를 맞아도 입에 귀에 걸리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돌로 맞아도 입에 귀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질릴 거예요. 예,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바울 사도를 돌로 쳐서 죽였어요. 죽은 줄 알고 어떻게 하죠? 예, 성 밖에다 끌어다가 던져버린 거예요. 근데 살아나서 그 성으로 또 기어들어가. 여러분들 질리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볼 때. 아니, 금방 돌로 때려 죽였는데 그 성 또 들어가는 거예요. 또 들어가서 예수를 믿어라 또 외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돼.
아멘.
많은 환난을 겪어요. 그때 바울 사도가 입이 어디 걸렸을까? 여러분 입이 어디 걸려 있어? 혹시 입에 턱에 걸려 있지는 않아? <laughs> 오늘 거울 가지고 다녀서 한번 봐봐. 내 입이 어디 걸려있나. 아니, 하나님 만난 사람이 불행을 느낀 적이 없다니까.
아멘.
요셉이 불행을 느꼈겠어요? 아니에요. 한 번 원망하지 않아요. 다니엘이 불행을 느꼈을까요? 아니요. 한 번도 성경에 원망한 기록이 없어요. 아멘. 성경 한번 찾아보시라니까. 주님 만나면 행복이에요.
아멘.
그 자체가 행복이에요.
아멘.
매를 맞아도 행복이고 굶어도 행복이에요.
아멘. 아멘.
왜? 누구 때문에? 주님 계시기 때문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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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 만나야 돼, 안 만나야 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지금 사람 때문에 불행하다. 나는 환경 때문에 불행하다. 나는 몸이 아파서 힘들다. 전부 다 하나님 안 만나서 그래. 하나님 만나면 여러분들 질병도 감사해, 안 감사해? 성경의 바울 사도가 육신의 질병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몇 번 기도했다 그랬어요? 이렇게도 부르면 그건 큰일이에요, 진짜. 3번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질병 너 교만할까 봐 내가 준 거야. 그럴 때 거기에 성경에 뭐라고 그랬어요? 바울 사도가 크게 기뻐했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 아침에 한 말로 하면 어디 뭐라는 얘기예요? 입이 귀에 걸렸다 이 말이에요. 아니, 병이 아픈데 그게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 병 평생 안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 너무 심하잖아요. 우리 같으면 하겠지, 그지? 그래도 하나님이 치료해줘요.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근데 바울은 성경 보니까 크게 기뻐했다는 거예요. 크게 기뻐했다는 거예요. 입에 걸렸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 만나서 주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아멘. 그리고 주님 만나고 주님과 함께 한 사람은 따라합시다. 인생이 해피엔딩으로 끝난다. 예, 모든 문제 해결돼요. 모든 문제 정복합니다. 결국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사는 것으로 끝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주님 만나라는 거예요. 왜 만나야 되느냐? 어떻게 만나느냐? 예, 내일 모레 계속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가족 구원, 영혼 구령을 위하여, 성령 충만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